어, 이렇게 신나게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. 오늘 함께 해주신 어, 원익 우리 함께 하시는 우리 또 임직원 일동 여러분들, 그리고 또 구미 시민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또 뒤에 남아있는 훌륭한 가수 여러분들의 무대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찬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노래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남아있는 가수 여러분들의 무대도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아, 아. 자, 다 같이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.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 멋진 무대 보여주신 이찬원 씨에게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아, 우리 위드 원익 페스티벌 함께하고 계십니다. 오늘의 첫 번째 가수, 우리 또 많은 분들이 오늘 낮부터 기다리셨던 우리 또 이찬원 씨의 무대와 함께 하셨습니다. 아, 그리고 항상 그렇더라고요. 제가 뭐 진행을 하다 보면 우리 또 많은 팬클럽 분들이 오시는데, 물론 아니겠습니다만 우리 이찬원 씨의 팬클럽 분들은 우리 가수 공연이 끝났다고 해서 집에 가거나 그러지는 절대로 않으시겠죠. 네, 오늘 끝까지 여러분들이 좀 함께 해주신다면 저희가 오늘 마지막